결혼 2주년을 맞아 가장 박서진이 준비한 역대급 선물에 온 가족이 웃음과 눈물을 동시에 터뜨리며 잊지 못할 특별한 하루를 보낸 사연이 공개되어 화제다. 살림하는 남자들의 독보적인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한 장구스타 박서진이 프로그램 합류 2주년을 기념하여 가족들에게 잊지 못할 서울 나들이를 선물하며 안방극장의 따뜻한 감동과 유쾌한 웃음을 동시에 선사했습니다. 지난 24일 방영된 KBS 2TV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에서는 박서진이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자신과 가족을 지켜준 프로그램에 대한 감사함과 더불어 그 여정을 함께 해온 부모님과 동생 효정을 위해 마련한 특별한 이벤트가 그려졌습니다. 2024년 첫 출연 당시 수줍음 많던 청년에서 이제는 연예대상 최우수상까지 거머쥔 대세 예능인으로 성장한 박서진의 모습은 시청자들에게 큰 대견함을 안겨주었습니다. 이날 박서진은 시청률의 광인이라는 별명에 걸맞게 가족들의 변신을 주도하며 역대급 재미를 뽑아냈습니다. 아버지를 위해서는 파격적인 스타일의 가발을 제안하고 어머니와 동생에게는 화기를 이용한 독특한 화주 테라피 마사지를 선물하며 시청률이 활활 타오르길 바란다는 재치 있는 입담으로 스튜디오를 폭소케 했습니다. 단순히 선물을 주는 것에 그치지 않고 방송의 재미와 가족의 행복을 동시에 챙기는 그의 노련한 진행 능력은 2년 동안 다져진 예능 내공을 여실히 증명해 보였습니다. 특히 불꽃이 일어나는 마사지 장면에서 시청률 대박을 외치는 그의 모습은 제작진마저 감탄하게 만든 명장면이었습니다. 웃음 뒤에 가려진 진한 가족애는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붉히게 만들었습니다. 서울의 탁 트인 전경이 내려다 보이는 고급 레스토랑에서 마주 앉은 가족들은 살림남 출연 이후 긍정적으로 변화한 박서진의 성격을 언급하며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특히 동생 효정은 과거 악플로 인해 심적으로 고통받던 시기에 오빠 서진이 자신을 붙잡고 울면서 조금만 더 버텨보자고 다독였던 가슴 아픈 사연을 공개했습니다. 이 고백을 통해 박서진에게 살림남이라는 프로그램이 단순한 방송 출연을 넘어 가족의 결속력을 다지고 서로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게 해준 소중한 울타리였음이 다시 한번 확인되었습니다. 박서진은 이번 에피소드를 통해 진정한 살림의 의미를 새롭게 정의했습니다. 그는 가족과 내가 함께 마음을 맞춰 만들어가는 것이 바로 살림이라며 이제는 남을 챙기는 것뿐만 아니라 자기 자신을 돌볼 줄 아는 성숙한 인간으로서의 면모를 보여주었습니다. 누구보다 가족을 아끼면서도 시청자들에게 즐거움을 주기 위해 망가짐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의 진심은 전국 시청률 4.8%라는 견고한 기록으로 보답받았습니다. 프로그램과 함께 성장하며 자신의 삶을 솔직하게 공유해온 박서진의 진정성이 대중의 마음을 움직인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연 현장에서 보여주는 그의 폭발적인 에너지 또한 여전했습니다.
무대 위에서 성주이와 같은 신나는 곡들을 열창하며 팬들과 호흡하는 박서진은 영락없는 무대 위의 작은 거인이었습니다. 팬들을 향해 준비됐느냐고 외치며 현장의 열기를 주도하는 그의 모습에서는 가수로서의 자부심과 팬들을 향한 무한한 애정이 느껴졌습니다. 예능에서의 친근한 모습과 무대 위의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이 교차하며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다채로운 매력을 다시금 각인시켰습니다. 다음 주 방송에서는 또 다른 살림남의 식구 신승태와의 흥미진진한 만남이 예고되어 있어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신승태가 박서진 덕분에 고정 출연자가 되었다고 주장하며 자신의 집으로 초대하는 에피소드는 두 사람의 끈끈한 우정과 더불어 새로운 케미스트리를 보여줄 것으로 전망됩니다. 끊임없이 새로운 이야기를 써 내려가는 박서진의 살림 이야기는 앞으로도 많은 이들에게 위로와 기쁨을 주는 힐링 콘텐츠로 사랑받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 박서진과 그의 가족이 걸어갈 눈부신 앞날을 변함없는 애정으로 응원하며 지켜보아야 할 것입니다. 살림남 박서진의 합류 2주년이 남긴 찬란한 궤적과 가족애로 빚어낸 시청률 신화의 심층적 분석. KBS ETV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의 중심축인 박서진이 프로그램 합류 2주년을 맞이하여 선보인 가족 서울나들이 에피소드는 단순히 웃음만을 선사하는 예능의 경계를 넘어 한 아티스트가 대중의 사랑을 동력 삼아 어떻게 자신의 상처를 치유하고 가족이라는 울타리를 단단하게 다져왔는지를 보여주는 감동의 기록으로 남았으며, 박서진 특유의 유머 감각과 진심 어린 배려가 어우러진 이번 방송은 전국 시청률 4.8%를 기록하며 살림남의 명실상부한 에이스임을 다시금 입증하였습니다. 2024년 1월 첫 출연 당시만 해도 낯가림 심하고 조용했던 청년 박서진은 2년이라는 시간 동안 살림남과 함께 성장하며 2024년 신인상에 이어 2025년 최우수상까지 거머쥐는 눈부신 성과를 거두었고, 이러한 배경에는 본인의 노력뿐만 아니라 고락을 함께하며 방송의 재미를 더해준 부모님과 동생 효정의 헌신적인 뒷받침이 있었기에 이번 2주년 특집은 더욱 뜻깊은 의미를 지닙니다. 특히 박서진이 시청률의 광인을 자처하며 아버지의 가발을 직접 고르고 어머니와 동생에게 화주 테라피라는 파격적인 다이어트 마사지를 선물하는 과정에서 보여준 예능감은 그가 얼마나 영리하게 프로그램의 분량과 재미를 계산하는 프로페셔널한 방송인으로 거듭났는지를 여실히 보여주었으며, 불길이 활활 타오르는 마사지 현장에서 자신의 시청률 열정도 저렇게 타오르게 해달라고 외치는 장면은 현장의 제작진은 물론 안방극장의 시청자들까지 박장대소하게 만드는 최고의 명장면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하지만 웃음 뒤에 가려진 진심은 더욱 묵직했는데 서울 최고층 레스토랑에서 마주 앉은 가족들이 박서진이 과거 동생 효정이 악플로 힘들어할 때 함께 울며 버텨보자고 다독였던 사연을 회상하는 대목에서는 화려한 스타의 삼이면에 숨겨진 가족의 끈끈한 연대감과 살림남이라는 프로그램이 이들 가족에게 단순한 일터를 넘어 정서적 안식처가 되었음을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박서진은 이제 가족은 물론 자기 자신을 챙기는 법을 배우며 살림이란 곧 가족과 내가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라는 깊이 있는 성찰을 내놓을 만큼 내면적으로 성숙해졌으며 이러한 변화는 시청자들에게 큰 공감과 위로를 선사하며 그를 향한 팬덤의 지지를 더욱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되었고 다가오는 다음 주 방송에서는 신승태와의 티격태격하는 케미스트리가 예고되어 있어 또 다른 웃음 폭탄을 기대케 하고 있습니다. 신승태가 박서진 덕분에 살림남 고정이 되었다며 그를 집으로 초대해 벌어지는 새로운 에피소드는 박서진의 인간관계와 확장된 살림 이야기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되며 우리는 박서진이 써 내려가는 이 따뜻하고 유쾌한 인생의 한 페이지가 앞으로 얼마나 더 찬란하게 이어질지 설레는 마음으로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결국 박서진이 보여준 2년간의 행보는 진정성 있는 소통이 어떻게 대중의 마음을 움직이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모범적인 사례이며 그는 앞으로도 무대 위에서는 장구의 신으로 무대 밖에서는 살림하는 남자로 종횡무진 활약하며 우리 시대가 원하는 진정한 스타의 품격을 유지해 나갈 것이며 그의 뜨거운 열정과 가족을 향한 무한한 애정은 2026년 가요계와 예능계를 아우르는 가장 강력한 에너지원이 될 것임을 의심치 않습니다. 살림남 박서진이 일구어낸 2주년의 기적과 가족이라는 이름의 찬란한 유산. 가수 박서진이 KBS 2TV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2와 함께한 지난 2년의 시간은 단순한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넘어 한 아티스트가 자신의 내면을 치유하고 가족과의 유대감을 회복하며 인간적으로 성장해가는 과정을 가감없이 보여준 위대한 기록이었습니다. 2026년 1월 현재 박서진은 살림남의 명실상부한 기둥으로 자리 잡으며 2024년 신인상에 이어 2025년 최우수상까지 거머쥐는 기염을 토했고 이는 그가 보여준 진정성이 시청자들의 마음속에 깊이 파고들었음을 입증하는 확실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특히 이번 2주년 특집에서 박서진이 부모님과 동생 효정을 위해 준비한 서울 나들이는 그동안 표현하지 못했던 그의 깊은 속내와 가족을 향한 헌신적인 사랑이 요리사의 정성처럼 버무려져 안방극장의 따뜻한 온기를 전해주었습니다. 박서진은 시청률의 광인이라는 유쾌한 별명답게 아버지의 가발 선택부터 화주 테라피까지 분량 확보를 위해 온몸을 던지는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그 기저에는 항상 가족들의 행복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효심이 깔려 있었습니다.
서울 최고층 레스토랑에서 마주 앉은 가족들이 지난 2년을 회상하며 박서진이 살림남 출연 이후 긍정적으로 변화한 모습에 감사함을 표할 때 스튜디오의 공기는 숙연해질 만큼 감동으로 가득 찼습니다. 동생 효정이 과거 악플로 고통받던 시절 오빠 박서진이 눈물을 흘리며 조금만 더 버텨보자고 다독였던 일화는 그들에게 살림남이라는 공간이 단순한 일터를 넘어 서로의 상처를 보듬고 일어설 수 있게 해준 소중한 보금자리였음을 다시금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박서진은 이제 가족과 내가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 바로 살림이다라는 명언을 남기며 살림의 정의를 새롭게 정립했고, 이는 바쁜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많은 이들에게 가족의 소중함을 되새기게 만드는 강력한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그는 방송을 통해 자신의 취약함을 드러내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으며 오히려 그 과정을 통해 팬들과 더욱 끈끈한 정서적 유대감을 형성하는 영리하고도 진실된 행보를 보여주었습니다. 4.8%라는 견고한 시청률은 박서진 가족의 이야기가 가진 보편적인 힘을 보여주며 다음 주 신승태와의 에피소드에서 펼쳐질 새로운 케미스트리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박서진은 이제 혼자가 아닌 가족 그리고 시청자라는 거대한 공동체와 함께 자신의 인생이라는 무대를 더욱 화려하고 단단하게 채워나가고 있습니다. 무대 위에서 장구의 신으로 불리며 폭발적인 에너지를 쏟아내던 소년은 어느새 한 가정의 든든한 버팀목이자 대중의 사랑을 먹고 자라는 성숙한 예술가로 거듭났습니다. 박서진이 살림남과 함께 써 내려갈 앞으로의 이야기는 여전히 무궁무진하며 그가 보여줄 진심 어린 미소와 눈물은 2026년 한 해 동안 우리 삶의 가장 큰 위로와 기쁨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박서진 가족이 보여주는 그 투박하지만 진한 사랑의 언어에 계속해서 귀를 기울일 것이며 그들이 만들어가는 살림의 풍경이 언제까지나 황금빛으로 빛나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박서진의 진화는 멈추지 않을 것이며 그 끝에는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의 감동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살림남의 황태자 박서진이 보여준 가족 사랑의 진정한 의미와 인연의 기적. 가수 박서진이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를 통해 써 내려간 지난 2년의 기록은 단순한 예능 출연을 넘어 한 가정이 치유되고 성장하는 위대한 드라마였습니다. 지난 24일 방송된 에피소드에서 박서진은 합류 2주년을 기념하며 부모님과 동생 효정을 위해 서울 나들이를 준비했고 그 과정에서 보여준 유쾌한 웃음과 뭉클한 진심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완벽하게 사로잡았습니다. 2024년 첫 출연 당시 수줍음 많던 청년 박서진은 이제 시청률의 광인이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로 노련한 방송인이 되었으며 2024년 신인상에 이어 2025년 최우수상까지 거머쥐며 명실상부한 살림남의 기둥으로 우뚝 섰습니다.
이번 방송에서 박서진은 시청률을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겠다는 남다른 의지를 불태우며 아버지에게는 파격적인 가발을 그리고 어머니와 동생에게는 화주 테라피라는 독특한 다이어트 마사지를 선사해 폭소를 유발했습니다. 뜨거운 불꽃처럼 시청률이 타오르길 바란다는 그의 외침은 스튜디오를 웃음바다로 만들었지만 그 기저에는 가족들에게 더 좋은 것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따뜻한 효심이 깔려 있었습니다. 서울 최고층 레스토랑에서 가족들과 마주 앉은 박서진은 지난 2년 동안 자신이 긍정적으로 변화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바로 살림남과 가족이었음을 고백하며 시청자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특히 동생 효정이 과거 악플로 고통받던 시절 오빠 박서진이 함께 울며 버텨보자고 다독였던 사연은 두 남매의 우애가 얼마나 깊은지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박서진에게 살림남은 단순히 일터가 아니라 자신의 내면을 치유하고 가족의 소중함을 깨닫게 해준 고마운 통로였습니다. 그는 이제 가족과 내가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 진정한 살림이다라고 말하며 자기 자신을 아끼는 법까지 터득한 성숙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러한 박서진의 진정성은 전국 시청률 4.8%라는 높은 수치로 증명되었으며 대중은 그를 단순한 가수가 아닌 우리 곁에 친근한 가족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박서진의 활약은 여기서 멈추지 않고 다음 주 신승태와의 에피소드로 이어지며 더욱 큰 기대감을 모으고 있습니다. 신승태가 박서진 덕분에 살림남 고정 멤버가 되었다는 비하인드 스토리와 함께 펼쳐질 이들의 케미스트리는 벌써부터 팬들의 심장을 뛰게 만듭니다. 박서진은 무대 위에서는 신명나는 장구 연주와 폭발적인 가창력으로 청중을 압도하고 무대 아래에서는 인간미 넘치는 모습으로 감동을 전하는 독보적인 아티스트입니다. 그가 걸어온 지난 2년의 시간은 결코 헛되지 않았으며 앞으로 그가 써 내려갈 새로운 살림 이야기 또한 대한민국 가요계와 예능계의 찬란한 기록으로 남을 것입니다. 박서진의 진정한 성장과 살림남이 보여준 가족애의 위대한 승리. 박서진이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 2와 함께한 2년이라는 시간은 단순히 출연자와 프로그램의 관계를 넘어 한 아티스트가 자신의 가장 깊은 내면을 대중과 공유하며 상처를 치유하고 가족과 화해하는 거대한 성장 서사를 완성한 과정이었습니다. 2026년 1월 현재 박서진은 이 프로그램을 통해 얻은 최우수상이라는 영예보다 더 값진 가족의 웃음과 신뢰를 되찾았으며 이는 그가 무대 위에서 쏟아내는 폭발적인 에너지의 근원이 어디에 있는지를 시청자들에게 다시 한번 각인시켜 주었습니다. 특히 이번 2주년 특집에서 보여준 그의 헌신적인 모습은 장구의 신이라는 화려한 수식어 뒤에 숨겨진 인간 박서진의 따뜻하고 사려 깊은 면모를 여실히 드러냈으며 부모님과 동생을 위해 준비한 서울나들이의 모든 순간에는 그가 걸어온 고단했던 길을 함께 지켜준 가족에 대한 무한한 감사가 담겨 있었습니다. 박서진은 시청률을 위해 화주 테라피와 가발쇼를 제안하는 등 예능인으로서의 투철한 사명감을 보여주면서도 그 이면에는 항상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염원하는 진심 어린 효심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효정이 과거 악플로 힘들어하던 시절 오빠가 함께 울어주었던 사연이 공개되었을 때 시청자들은 단순히 웃음을 주는 예능 가족을 넘어 서로의 아픔을 보듬는 진정한 생명 공동체로서의 박서진 가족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진정성은 수치화된 시청률 4.8%라는 기록을 넘어 세대를 불문한 많은 이들의 가슴속에 깊은 공명과 위로를 선사했으며 살림남이라는 프로그램이 박서진을 만나 어떻게 하나의 견고한 문화적 현상으로 진화했는지를 입증하는 결정적인 근거가 되었습니다. 가수 박서진이 살림남에서 피워올린 2년의 기적과 진정한 가족애의 완성. KBS 2TV 살림하는 남자들 시즌2의 중심축인 가수 박서진이 합류 2주년을 맞이하며 시청자들에게 잊지 못할 뜨거운 감동과 폭소의 시간을 선사했습니다. 지난 24일 방송분은 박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단순히 노래만 잘하는 가수를 넘어 어떻게 예능계의 대세로 자리매김했는지, 그리고 그의 내면이 얼마나 깊고 따뜻하게 성장했는지를 보여주는 완벽한 서사였습니다. 2024년 1월 첫 출연 당시만 해도 낯설고 수줍음 많던 청년 박서진은 이제 명실상부한 살림남의 남자로 등극하여 2025년 KBS 연예대상 최우수상과 최고의 프로그램상까지 휩쓰는 경이로운 기록을 세웠습니다. 이번 에피소드에서 그는 자신의 성공을 뒷받침해준 부모님과 동생 효정을 위해 서울 럭셔리 나들이를 준비하며 그동안의 고마움을 자신만의 독특하고 유쾌한 방식으로 표현했습니다. 박서진은 시청률의 광인이라는 별명답게 방송 분량 확보와 시청자들의 즐거움을 위해 몸을 사리지 않는 열정을 보여주었습니다. 아버지의 변신을 위해 새로운 가발을 제안하는 엉뚱함부터 어머니와 동생을 위한 파격적인 화주 테라피까지 그의 모든 행동은 가족을 향한 사랑과 시청자를 향한 책임감이 결합된 결과였습니다. 특히 화주 테라피를 받으며 시청률이 활활 타오르게 해달라는 그의 간절한 외침은 스튜디오 출연진들뿐만 아니라 안방극장 시청자들의 배꼽을 잡게 만들었습니다. 박서진은 이제 가족 각자의 캐릭터를 살려내며 상황을 주도하는 노련한 방송인으로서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하고 있습니다. 그는 단순히 일상을 공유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그 속에 웃음과 의미를 담아낼 줄 아는 영리한 살림꾼으로 진화했습니다. 서울 최고층 전망대 레스토랑에서 이어진 가족과의 대화는 이번 방송의 백미였습니다. 지난 2년의 시간을 회상하며 박서진이 살림남 출연 이후 긍정적으로 변화했다는 가족들의 증언은 보는 이들의 마음을 뭉클하게 했습니다. 특히 동생 효정이 과거 악플로 고통받던 시절 오빠 박서진이 울면서 조금만 더 버텨보자고 다독였던 사연은 박서진에게 이 프로그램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였는지를 다시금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박서진은 살림남을 통해 세상 밖으로 나왔고 가족과 함께 성장하며 이제는 가족과 내가 함께 만들어가는 것이 진정한 살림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단단한 자존감을 얻었습니다. 이러한 박서진의 진심은 시청자들에게도 고스란히 전달되어 4.8%라는 높은 시청률로 화답을 받았습니다.
박서진의 무대는 방송이 끝난 뒤에도 계속되었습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뿜어내는 폭발적인 에너지와 신명나는 장구 연주는 살림남에서의 인간적인 모습과 대비되며 그를 더욱 입체적인 아티스트로 보이게 합니다. 성주풀이와 같은 민요풍의 노래를 자신만의 색깔로 재해석하며 관객들과 호흡하는 박서진의 모습은 그가 왜 장구의 신이라 불리는지 그리고 왜 수많은 팬이 그에게 열광하는지를 증명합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가장 빛나지만 무대 아래에서도 가족을 챙기고 삶을 일궈나가는 진실한 사람입니다. 박서진은 이제 살림남이라는 프로그램을 넘어 대한민국 가요계와 예능계에서 대체 불가능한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으며 그의 눈부신 활약은 2026년에도 멈추지 않고 계속될 것입니다.